화면에 보시는 곳은 이 영상에서 소개할 서울시 송파구입니다. 요즘 송파구 부동산 시장 어떻게 보세요? 토지거래허가제 지정되고 확 바뀌었다. 지금 사면 개털된다. 집주인들 패닉에 빠졌다. 아니면 이젠 더는 못 버틴다. 사실 저한테는 이런 이야기가 많이 들립니다. 그만큼 떨어졌으면 하는 분들이 많다는 이야기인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 떨어졌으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왜냐면 일월부터 삼월까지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특히 송파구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잠실 많이 올랐잖아요. 이천팔 년 입주한 리센츠 가격 보셨죠? 전용 팔십사 일월에 저층 물건이 이십오억대 거래가 되었는데 삼월 일일에는 삼십일억 구천만원 신고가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두 달 만에 거의 칠억이 올랐고요. 이거저거 조정해서 보수적으로 사, 오억 올랐습니다. 좀 세게 말해서 미쳤다고 밖에 할 수가 없는데요. 근데 집값 오르면 전세값은 좀 잠잠했으면 좋겠는데 그놈의 전세값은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최고가랑 평균가는 계속 올랐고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습니다. 이래서 송파구에 집 사려고 째려보시는 분들은 제발 떨어졌으면 좋겠다고 많이들 하시던데 솔직히 그분들의 바람대로 시장은 잠잠해지긴 했습니다. 거래량만 봐도 사월부터 완전한 소강 상태로 들어갔는데요. 아실에서 보시면 송파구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한 건도 올라오진 않았습니다. 지금이 사월 십일인데 아직 매매 거래가 한 건도 올라오지 않았다는 건 충격적입니다. 삼월 최종 매매 거래량은 사백 건, 오백 건 정도 될 것 같은데 말입니다. 한 달 기점으로 너무 확 바뀌어서 고점에 집 사신 분들 패닉에 빠지셨을 텐데 그분들은 사실 전세가 오르는 거 보면서 안도의 한숨을 쉬고 계십니다. 송파구도 전세가는 오르고 있다는 거 아시잖아요. 당연한 게 서울 전체적으로도 송파구 자체적으로도 신축 물량도 부족하고요. 전세로 들어오면 거의 갱신권을 사용하기 때문에 나오고 있는 전세 매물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아실 전세 물량 데이터 보시면 추세적으로 감소하는 거 보이실 거고요. 사실 요즘 현장 돌아다녀 보신 분이라면 실제로 전세로 갈 수 있는 물건이 없어서 엄청 심각하다고 느끼셨을 겁니다. 그리고 호가도 많이 안 떨어졌습니다. 혹시 이 단지 거래 내역 보셨나요? 죄송합니다. 잠깐 일 분만 내주셔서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겁니다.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구독 감사합니다. 이번에 볼 단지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 준공된 송파 위례 이십사 단지 꿈의 그린인데요. 이번에 송파구로 규제가 묶이면서 별로 오르지도 않았던 송파 쪽 위례 사람들 충격에 빠졌습니다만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거래를 보면 삼월 이십삼일에 이천사백십 동 오 층 물건이 십오억 칠천만원 찍었고요. 십칠일에는 십육억, 십오일에는 십육억 삼천만원에 거래도 되었습니다. 삼월 십구일 발표되고 이십사일부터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이 되었는데 그 이후에도 하락거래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인지 호가도 훨훨 날아가고 있는데요. 최근에 올라오는 가격들을 보시면 십육억 팔천, 십오억 최근 거래된 가격보다 더 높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론 호가는 거래된 가격보다 높게 나오는 게 통상적이지만 사실 규제까지 나온 상황이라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게 계속 이어질 것 같은 건 전세의 흐름 때문입니다. 즉 전세가가 올라가고 있고 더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인데요. 여기도 거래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칠억 삼천, 칠억 오천 높은 가격에도 거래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물건은 없고요. 물론 갑자기 구억, 십억 하는 매물이 나오진 않을 건데요. 칠억 오천, 팔억 하는 물건들은 나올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언론도 떨어지진 않을 거라고 봐서 그런지 풍선 효과에 대한 기사를 엄청 쏟아내고 있습니다. 현장도 비슷한 상황인데요. 이 말은 돈이 규제가 없는 부동산으로 몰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저희랑 협업하는 서초구에 있는 오피스텔 인시그니아 반포, 동작구에 있는 지주택 이수역 헤리드, 강서구에 있는 마곡 롯데캐슬 루에스트에 이 시국에도 연락이 오고요. 모델하우스 방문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계약도 나오고요. 특히 최근에 오픈한 마곡 롯데캐슬 루에스트에 많은 분들이 오시고 계시는데요. 여기 보시고 계시는 분이라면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가 여러분께 적합한 단지인지 아닌지 의견 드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다고 잡았다가 망할 수 있으니까 보험 든다고 생각하시고 저희 이야기 먼저 듣고 움직이십시오. 아셨죠? 다시 송파구 이야기로 돌아와서 다른 지역 단지 흐름을 보니까 저는 풍선 효과가 나올 거다. 그런데 시장 분위기를 보니까 규제에 아랑곳하지 않고 송파권도 오르면서 다른 지역도 오르는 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사실 지금 대출 규제도 나오고 있습니다. 토허제 지정이 되고 대출도 조여놓은 상황인데요. 솔직히 이럼에도 오르는 단지가 나오는 건 실제로 공급 물량이 줄어드는 게 느껴지고 전세 가격도 물량도 줄어드는 게 느껴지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잠실동 인기단지 트리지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전세가 보셨나요? 최근에 거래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월에도 십이억의 거래가 많이 나왔고요. 사실 호가를 보시면 십억 오천부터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가가 비싸다는 느낌은 아닌데요. 그런데 충격적인 건 물량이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최고가가 십삼억인데요. 저가 매물 소진이 되면 금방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저는 송파구도 전세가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집값을 올릴 수 있는 에너지는 여전하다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송파구 입성하실 분이라면 움직이시는 게 답이라고 봅니다. 그러면 지금 송파는 어디를 사야 하냐 물으실 텐데요. 그러게요. 어디가 좋을까요? 송파구는 여러분이 실거주하실 생각으로 들어가셔야 하니까 여긴 영끌하셔서라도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잠실 쪽 선호하시는 분이라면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혹시 여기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면 대출 너무 많이 받지 마시고 최종 목적지라면 특별한 일이 생기지 않는 한 이사갈 생각이 없는 경우에만 풀대출을 받으시길 바라고요. 어디인지 잘 모르겠다 싶으면 아실에서 인기단지 찾아보고 인기단지 위주로 접근하십시오. 저는 물론 거래량, 가격 등락폭까지 보고 결정을 하는데요. 송파는 그렇게까지 안 해도 평타는 기본으로 칩니다. 아셨죠? 이번 영상에서 서울 송파구 아파트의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